우리 함께 잠시 하나님의 말씀 나누죠. 호세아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조금 일부러 좀 크게 할까요? 좀 힘들 수 있는 시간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예, 교독하자 그랬습니다. 예, 혼미한 거 맞네요. 제가 할 차례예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오늘 제자훈련 우리 수료식 또 성경대학 수료식을 통해서 알아감, 자라감, 닮아감이라는 주제로 잠깐 말씀을 예, 잠깐 나누겠습니다. 그냥 알아만 가면은 자라가고 자라면 닮게 되어 있습니다. 아는 것에 실패하면 자라지도 못하고 닮아가는 것은 요원합니다. 오늘 우리 제자훈련 삼 년 만에 이렇게 하게 됐고, 또 그동안 여러 가지 과정의 훈련을 했지만 또 이렇게 시대가 좀 바뀌고 계속 신차 나오고 신상품 나오듯이 제자훈련 교재도 계속 업그레이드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지만 뭐 차의 기능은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일하죠. 사람과 화물을 운송하는 수준, 어, 그 역할인데, 그러나 계속 또 그러면서도 차가 더 발전하는 것처럼 제자훈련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것은 기본은 동일하지만 그 시대에 따라서 적용점과 또 그 시대 사람들의 교육 수준, 의식, 문화 등등 이런 것들이 본질은 동일하지만 비본질은 계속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자훈련 수료 소감을 제가 다 읽고 또 성경대학도 많은 분이 인터넷으로 소감을 다 이렇게 해주신 것을 다 읽으면서 정말 예, 그럼 그렇지 또 이 한 분 한 분 다 여러분들의 소감을 좀 늘 느끼는 거지만 참 아쉽습니다.
음, 어저께 어떤 분이 저에게 카톡을 보내셨습니다. 목사님, 요사이 교회 이곳저곳에 은혜가 넘쳐, 넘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이곳저곳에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부흥이 있음을 이미 코로나 중에도 저는 느꼈고 계속 선포를 했고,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대면하지 못했지만 비대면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이라든지 또 아, 벌써 이제 사독, 어, 오독까지 했죠. 아, 유진 피터스 메시지 바이블도 계속 나눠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성경을 읽고 모이지 못했지만 대신 아, 유튜브 또 영상을 제작해서 어느 때보다도 가장 많이 말씀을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그 보내드린 말씀을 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면하지 못해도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금 살리시고 오히려 더 뿌리가 자라고 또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됐고, 또 코로나 이제 끝나고 이제 대면되었을 때 그런 실체들이 우리 모두가 느끼실 것입니다. 아, 교회가 다시 불이 붙고 뭐 언제도 죽어 있은 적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교회를 살리시고 부흥시키고 있는 것. 그래서 어저께 그런 카톡도 오게 되었는데 그분 한 분의 생각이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주 전에 The Only One 전도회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학교까지 가장 심각한 이번에 교회 학교만 해도 오십 명 이상의 아이들이 새로 나오고 또 그들이 신앙을 또 갖게 되고, 또 비전스쿨을 정말 어렵게 개강했지만 비전스쿨도 정말 제 기대와 상상 이상의 그 말을 꼭 한번 써보고 싶으면 대박이다, 대박. 음. 정말 이 비전스쿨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또 성도들의 참여와 반응들, 또 거기에 자모 또 아빠들 참여들을 보면서 어, 너무나 놀라운, 그리고 기도 모임이 또 오늘 기도에서 매일 정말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기도 모임이 또 시작이 되고, 그 모든 시간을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을 이끌어가는 목사님도 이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니어도 매주마다 시니어 부흥회를 하고 있구나. 아, 시니어가 정말 이렇게 교회가 커도 시니어 예배를 따로 드리는 교회가 거의 없습니다. 토요일 날 그것도, 네, 토요일마다 시니어 예배도 매주 정말 너무나 은혜롭게 아름답게 진행되고, 또 제자훈련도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성경대학도 백 명, 수백 명이 이렇게 듣고, 그리고 그 중에 수료하신 분도 백 명에 이르고 제자훈련도 사십이 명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예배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제자훈련 말씀 제목처럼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알아가는 것입니다. 알아감. 오늘 호세아 이 육 장 삼 절에 정말 하나님의 애타는 소원이 뭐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또 뒤 육 절에 보면은 번제보다 예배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게 더 중요하다. 왜? 하나님 모른 채 예배하는 그 예배가 무슨 여러분 깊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는 깊어지게 돼 있습니다. 저는 예배가 날마다 날마다 깊어지는 것을 스스로 느끼는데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니까. 어릴 때는 예배가 너무너무 지겹고 정말 이 예배가 너무 저에게는 고역이고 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예배하니까. 근데 하나님을 알아감이 깊어지고 많아질수록 예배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예배를 깊이 드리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예배가 하나님을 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끌어들어요. 육십 년 정도 예배 드렸으면 예배 질릴만도 하잖아요. 이번 주에 설교만 일곱 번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 삼십오 년을. 그런 것들이 타성에 젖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니까 저도 알아가는 사람이지 다 배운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누가 하나님을 빙산의 일각도 모르는 것입니다. 태산의 티끌만큼도 사실 알기 어려운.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을 알아감에 따라서 내 삶이 변화되고 예배가 달라지고, 예배가 힘들고 신앙이 멈추고 힘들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멈춘 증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야 신앙이 계속 올라가는데, 여기에 보면은 아까 오 절에 한번 띄워주시면, 예, 아, 사 절입니다. 사 절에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진 이슬 같다. 우리가 은혜 받고 뭐 결심하고 하는 건 아침 이슬 같고 이것은 그냥 구름처럼 금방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거 장마철의 구름도 아닙니다. 하나님 알기를 멈추면은 우리가 아무리 결심하고 눈물 흘리면서 간증하고 해도 그냥 알코올 휘발유처럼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탄식하는 거예요. 너희의 인애, 하나, 하나님을 사랑함, 결심, 열정 이런 것들이 아침 구름, 아침 구름. 그리고 그냥 이슬이 사라지듯이 얼마 못 가는. 자전거 페달 밟지 않으면 여러분 얼마 못 가서 더군다나 오르막길 만나면 바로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나마 내리막길, 인생에 여러분 평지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지만 오르막길이 오면은 페달 밟지 않으면 밟아도 힘든데 절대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이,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계속 배운 우리 장로님 모든 제자 훈련을 지금 다 바뀌어. 과거에 나는 뛰었어. 뛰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성경을 뛰었다. 백 번, 천 번을 읽은들, 어릴 때부터 성경을 읽어왔지만 계속 성경은 새롭습니다. 세상에 이런 내용도 있었나? 한 번도 성경이 물리거나 질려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새롭습니다. 왜 그런가? 그게 진리의 힘인, 진리의 말씀에. 진리는 절대로 질리지 않습니다. 힘써 여호와를 계속 알아가고 배워가는 것이 있어야, 그러면 두 번째 자라가게 됩니다. 멀어지면 희미해지고 가까우면 분명해집니다. 멀어지면 약해지고 가까워지면 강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믿음이 좋은 분 같아도 뭐 코로나 한 이 년만 삼 년 또 이런저런 힘들다 지치다 이렇게 해서 멀어지면 약해지고 하나님도 희미해지고요. 가까워져야 선명해지고 가까워져야 강해집니다. 자, 제자훈련을 받으신 분들은 그만큼 하나님이 더 선명해진 겁니다. 훨씬 더 선명해진 겁니다. 다음 과정에 가면 더 선명해질 것이고, 그러면은 더 자라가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내가 해야 되는, 자라가는 거는 아니, 알아가는 건 내가 해야, 함께하자. 알아가는 건 내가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알아가는 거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결단하고 의지를 드리고 육을 이기고 알아가면은 자라가고 당연히 변해갑니다. 근데 알아가는 걸 멈추면은 신앙은 계속해서 추락하는 거예요. 계속 추락하고 약해지고 희미해지고. 오늘 피라미드 꼭대기에 무엇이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우리는 올라가지 말아야 되는가? 여러분, 다음 주 설교 주제인데 예고편을 드리자면은, 여러분, 요셉이 치고 올라갔습니까? 꺾고 올라갔습니까? 끌어주셨습니까? 다니엘이 치고 올라갔습니까? 꺾고, 다른 사람을 꺾고 올라갔습니까? 바벨론 제국에서 가장 짓밟혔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끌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치고 나가는 인생이 아니에요. 누구를 꺾고 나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잘 동행하면 끌어주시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제자훈련 정말 귀하게 결단하고 헌신한 분들, 늘 그렇지만은 쉬운 제자훈련이 어디 있고, 예, 다 결단해야 합니다. 알아가는 것만큼은 그건 내가 해야 돼요. 배우는 것입니다. 읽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등록한 아, 그 청년 하나가 만났는데 자매인데 밤새 토요일날 술 먹고 이태원에서 술 먹고 어, 잠깐 우리 고개를 기도하면 잠깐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것 때문에 억지로 교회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청년을 좀 기도해 주기 위해서 만났는데 대놓고 목사 앞에서 저는 기독교가 싫다고, 난 교회가 싫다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자매가 제자훈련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 자매는 바뀔 것입니다. 몰라서 그러는 거지 알아가면 틀림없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헌신하시고 또 성경대학 제자훈련 한 과정 수료하신 분, 특히 이미 이런 훈련 저런 훈련 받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더 배워가고 더 많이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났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또 많이 오늘 축하하고 함께 하신 분들, 일평생 아는 것을 멈추면 안 돼요. 그 출발은 말씀을 읽는 것이고 듣는 것이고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라가고, 그리고 내가 이 하나의 법을 율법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동행만 하면 끌어주십니다. 주님 다시 배우게 하시고, 그래서 계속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닮아가고 끌어주는, 주시는 인생, 끌어주시는 인생, 그런 삶을 살게 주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